자, 안녕하세요. 고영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전에 박스권을 완전히 뚫어주면서 진 장대 양봉이 나오고 또 오늘은 그 전날 음봉을 먹어주면서 자, 긴 장대 양봉으로 지금 상승 이루고 있습니다. 자, 21,200원 전고점 다 뚫고 21,250원이에요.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 단기 돌파선도 뚫어냈고 좀 장기적으로 보면 삼각수렴의 형태를 완전히 뚫어내서 자, 윗부분으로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이번에 상승을 했고 지금 거래량도 보시면은 그러네요. 충분히 나왔네요. 충분히 이전 고점을 뚫을 때보다 거래량이 자, 충분히 계속적으로 나온 것보다 더 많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고점은 자, 충분히 안정적이다. 그래서 다음 고점을 좀 예상을 해보자면은 자, 주봉 차트로 넘어가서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자, 5주선 위로 안정적으로 안착을 해 주었고 지금 추세선도 모두 자, 정배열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중기적인 올해 추세를 이렇게 보시면은 자, 아래 구간으로 좀 내려오다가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자, 완전히 상승 구간으로 바뀌었죠. 그렇기 때문에 완전 반전 국면에 진입을 했고 박스권 상단을 지금 돌파하면서 돌파형 상승 초입에 있다. 자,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이전 고점을 이제 뚫어주면은 오늘 뚫을 <laughs> 것 같네요. 너무 좋아요. 그쵸? 자, 박스권 상단, 전고점 22,250원 올해 몇 월이죠? 2월을 돌파하면서 자, 새로운 국면에 진입을 했다. 확인을 하실 수 있겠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금요일에 음봉을 완전히 단숨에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죠. 자, 양양 패턴이라고도 하죠. 이런 단순한 반등이 아니고 이 세력들이 방향을 잡고 자, 끌어올리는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고영이 어떤 기업입니까? 자, AI 투자 확대 핵심 축 중 하나죠. 자, AI 검사 장비 그리고 로봇 자, 겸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회사를 AI와 로봇의 교체점에 선 기업이라고 봅니다. 자, 얼마 전에 뇌수술용 로봇이 세계 학술지에 실리면서 자, 거래량이 폭발을 했고 그날 만든 장대 양봉이 지금의 기준봉 역할을 해줄 거예요. 자, 차트만 놓고 봐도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기를 자, 삼각 수렴을 하고 자, 삼각 수렴 구간을 자, 깨끗하게 자, 상향 돌파했고 상단 추세로 완전히 뚫은 뒤에 지금 지지선까지 확보를 했습니다. 즉 위로 뻗을 준비가 자, 충분히 끝났다 라는 그림이에요. 자, 눈여겨볼 패턴 많이 있죠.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최근에 들어온 거래량이 단순히 단타 세력이 아니라 이 매물대를 충분히 소화하면서 자, 상승 전환을 할 수 있을 만큼 지금 이 기름이 채워졌다. 이제 자, 시동만 걸면 된다. 지금의 고영을 한 줄로 표현하면 딱 이거라는 거죠. 자, 기름은 충분히 채워졌다. 이제 시동만 걸면 되겠다. 자, 단기적으로는 전고점 라인을 예쁘게 눌림 후 지지 후 반등이 나왔고, 다시 박스 상단을, 이 박스 상단 박스를 돌파할 힘이 나왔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이평선을 잠시만요. 이평선을 자, 수렴하면서 정배열 전환 직전에 폭발 구간 바로 앞이다. 자, 고영의 3분기 실적이 진짜 인상적이죠. 자, 3분기 매출액 603억 원, 영업이익 47억 원으로 자, 무려 매출액 영업이익이 자, 575% 전년 동기보다 최대치 급증한 수치예요. 특히 이 미국 매출이 정말 중요한데 얼마예요? 미국 매출이 200억 원대를 돌파를 했어요. 이 미주 지역 매출이 224억 원으로 분기 최대치를 찍었는데, 이 미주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이 AI 생태계의 중심이 바로 미국이에요. 그러니까 AI 서버나 GPU, 이 패키징 모두가 이 미국 기업들이 투자를 늘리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고영의 검사 장비가 이 수요가 폭증을 받고 있는 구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내 매출이 아니고 무려 미국입니다. 자, 즉 AI 투자 확대는 서버 검사 수요를 급증시키고 있고 AI, 그 다음에 이 실적이 자, 고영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이 연결고리가 자, 명확해 보입니다. 자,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거 바로 의료용 로봇 사업이죠. 고영이 보유한 이 뇌수술용 로봇 지니언트 클래니얼은 올해 1월에 FDA 인증을 통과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시험용이 아니라 상용화가 됐다는 거예요. 실제 판매가 가능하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병원 수술에 직접 투입이 되면은 본격적인 매출 기여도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의료용 로봇은 단순 트렌드가 아니죠. 고령화 사회와 맞물려서 AI 기술이 맞물리면서 구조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다. 구조적 성장이 예상되는 분야라는 거예요. 이 AI 검사 장비에 이제 로봇 모멘텀까지 우리가 더해지면 이건 그야말로 두 개의 엔진을 단 자, 최대 성장주 기술주가 되는 겁니다. 자, 기술적 구간을 우리가 예상을 하는 거고, 이 현재 고영이 1차 파동 이후에 에너지 재충전 구간을 끝내고 2차 파동 초입에 있다는 거예요. 지난번 이 장대 양봉이 꼬리를 통째로 잡아먹는 오늘 반등이 나왔고, 이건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 세력의 매집 완료 시그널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매집 끝, 그리고 거래량이 진입했다. 정배열 초입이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동시에 붙는 이런 구간 흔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기회의 초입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 매수원 오셨던 분들 너무 잘하셨고요. 자, 이 구간에서도 우리가 분명히 매수에게는 잡을 수 있는데 매도 타점 제가 확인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의 기술적 모멘텀이 확실하기 때문에 흔들리실 필요가 전혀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주님들 계속적으로 문의가 있으시거든요. 오늘 아침 초 NXT장에서 18,250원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구간 중간중간만 잡았어도 지금 오늘 상승 같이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눌림목 매수 필요하신 분들, 추가 매수나 자, 신규 매수 원하시는 분들 지금도 충분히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소개만 해드릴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타점 잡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렵다, 그래서 타점 필요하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자, 왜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되는지 제가 잠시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고 자, 다음 분석 함께 하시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단 하나예요. 바로 여러분이 은퇴 이후에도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예요. 자, 요즘 같은 시대에 안정적인 수입원을 찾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저는 부동산 다음으로 확실한 수익 수단이 바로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기준이 없는 매매는 세력의 의도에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더라. 이런 경험 한 번씩 있으시죠? 그래서 이번 이벤트를 통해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찾아낸 종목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제가 매일 시장을 보면서 직접 활용하고 있는 실전 전략이에요. 자, 관심 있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실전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자, 010-8362-6554번으로 구독과 좋아요 응원해 주신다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확실한 기준이 생기실 겁니다. 제가 10월 10일에 추천해드렸던 로보티즈 영상을 잠시 보실게요.
4거래일 동안 또 횡보를 다음 주에 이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급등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얼마간의 횡보가 있을 거란 이야기도 드렸고 그 다음에 급등이 계속 이어질 거니 상승을 할 거니 우리가 10월 10일에 매수를 하자. 그래서 이날 최저가가 15만 3,700원이고요. 그리고 오늘 신고가가 29만 4,500원입니다. 그럼 이 기간 동안 얼마나 상승이 일어났냐? 자, 계산기로 제가 미리 눌러봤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예요? 자, 우리가 한 주만 샀더라도 14만 원의 수익이 났고 수익률 무려 91%에 가깝습니다. 자, 이날 영상에서는 제가 단순히 오를 거니까 그냥 사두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유상증자라든가 투경에 대한 안내도 아주 상세히 해드렸어요. 자, 저는 단순히 차트를 보는 법이 아니라 세력이 움직이는 숫자를 해석하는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시장 수급은 하루에도 수차례 바뀌죠. 프로그램 매수, 대차잔고, 선물 포지션, 이게 몇 분 만에 완전히 뒤집힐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매일 이런 흐름을 분석을 해서 실시간 타점과 전략을 문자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왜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느냐고요? 영상이 올라가도 몇 시간만 지나도 그 타점은 이미 끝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자, 제가 근거 있는 실전 매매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앞에 제가 추천드렸던 로보티즈도 이런 1, 2번 같은 방법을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실전이라고 신청을 해주시면 이런 근거 있는 매매법에 따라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또 그 종목에 따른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어디에서도 공개하지 않은 공식 매뉴얼이고요. 자, 감이 아니라 숫자와 기준으로 움직이는 매매법이에요. 자, 뉴스보다 더 중요한 건 타이밍이죠. 자, 그 타이밍을 잡는 유일한 방법이 기준 있는 매매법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께서 이미 지나간 타점을 우리 주주분들께서 늦게 확인하시고 대응하신다면 이게 과연 올바른 대응일까요? 아니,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 실시간 타점을 따로 문자로 공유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주주분들 반드시 확인하셔서 제대로 된 대응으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확실한 성공 투자를 읽어내실 수 있을 때까지 제가 함께 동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 모든 추적법과 그리고 그에 따른 종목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실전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어요. 자, 저에게 주실 수 있는 화답은 딱 하나예요. 자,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좋습니다. 나중에 좀 잘 되시면은 수익 인증해 주시면은 더욱 좋고요. 자, 그럼 다음 영상 분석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정말 의미 있는 소식을 하나 전해드릴게요. 이 고영이 의료 로봇, 그러니까 뇌수술용 로봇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죠. 이게 왜 중요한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끝까지 보시면서 자, 설명 이어갈게요. 고영이 자사의 뇌수술용 의료 로봇 이름이 뭐예요? 자, 카이메로입니다. 카이메로.
이 카이메로는 로봇 관련 논문지 JNS에 실렸어요. JNS는 세계적인 이제 신경외과 학술지인데 이 JNS 아무 저널 아닙니다. <laughs> 미국 신경외과학회, 그러니까 AANS에서 발행하는 전 세계 신경외과 의사들이 교과서처럼 참고하는 수준의 권위 있는 저널이에요. 쉽게 말하면 노벨상급 논문집이 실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 연구는 이 세브란스 병원 장원석 교수팀이 진행을 했고요. 연구 내용은 고영의 카이메로를 이용을 해서 이 난치성 뇌전증 환자 대상으로 안전성과 유효성이 확인됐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정밀한 뇌수술에서 로봇이 성공적으로 역할을 해냈다는 거죠. 이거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의료진의 신뢰가 생겼다는 뜻이고, 이것이 바로 매출로 연결되는 포인트입니다. 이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죠. 세계 학술지에 게재가 됐다. 이건 곧 기술이 검증이 됐다는 거예요. 기술력이 검증이 됐다. 그래서 우리가 의사들이 병원들이나 이런 곳에 말할 때 이 로봇 믿을만 하네 느끼는 순간 매출은 어떻게 돼요? 해외 병원으로 이어집니다. 해외 병원, 특히 이 미국 시장으로의 진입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죠. 실제로 고영 측에서도 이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최근 미국 신경외학과 CNS에서 이노베이션 심포지엄에서 자사 로봇이 기존 시스템을 비교해서 발표를 했는데 그 결과 미국 내 병원 수요가 빠르게 늘 것 같다. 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는 논문이 중요한 게 <laughs> 논문만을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이 논문이 신뢰도를 상승을 시키고 이 병원 도입을 빠르게 촉진하면서 매출로 성장이 이루어진다. 이게 주가의 연결고리라는 겁니다. 자, 이제 투자적인 시각으로 봅시다. 고영은 원래 반도체와 의료용, 전자산업용 검사 장비 이걸로 유명한데 지금 우리가 이 AI, 로봇, 의료기기 이 세 가지가 다 고영에 걸린다는 거예요. 테마가. 물론 이제 열심히 기술진들이, 의료진들이 나가는 성과에 대해서 이해를 해요. 그런데 이게 그만큼 주가를 끌고 갈 상징적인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이 테마가 너무 좋다는 거죠. AI, 로봇, 거기에 의료 이 세 가지가 다 걸려 있습니다. 즉 고영은 어떤 테마로도 검색이 된다는 거예요. 고영은 지금 AI, 의료, 로봇주로 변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한 신사업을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 AI 쪽으로 투자를 확대하면서 서버 수요가 증가를 하고 이게 검사장비 매출로 이어지고 그러면서 의료 로봇 성장, 신성장 축을 추가했다는 거예요. 자, 꼭 똑같은 말씀 드리는데 자, 그러니까 뭐예요? 자, 다시 한번 외우세요. <laughs> 자, AI 그리고 로봇 그리고 메디컬이야. 이거 안 오르겠어? 이 세 가지 먹거리를 동시에 갖춘 종목 기업입니다.
결국 이 논문 게재는 단순히 고영이 기술만 있는 회사가 아니라, 기술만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 자, 세계 의료 시장에서 인정을 받은 기술 기업으로 올라섰다는 자, 신호탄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 뉴스를 이렇게 봅니다. 중장기 성장 모멘텀 시작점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데 당연히 이유가 있다. 이런 모멘텀을 가진 기업은 시간이 해결해 준다. 그런데 조정 때마다 우리가 분할로 접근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오르는 주가 쳐다만 보시겠어요? 아니면 여기 매집해서 나도 좀 수익 좀 보시겠어요? 자, 수익 보길 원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자, 매수 타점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진짜 성장 스토리구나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자, 나도 신규 매수해보고 싶어. 지금 저점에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 가져가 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 위에 고영으로 010-8362-6554번으로 자, 고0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에게 영상 제작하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자, 너무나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고영을 누가 사고 있나 잠깐 살펴보시고 멈출게요. 제가 요걸 알려드리니까 깜빡했어요. 지금 개인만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는 게 아니죠. 개인도 매수를 하지만 자, 기관과 금투 쪽 그리고 은행이나 연기금 사모펀드에서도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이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 뭐겠어요? 자, 여기 자, 그만큼 기술주다. 자, 가능성 있다. 성장 가능성 있다. 이 지금 가격이 오르고 있는 와중에도 자, 기관계에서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더 오를 수 있다고 예상하기 때문에 사겠죠. 그리고 120일 거래 내역을 보시면은 이 JP모간, 메릴린치, 시티그룹도 외국계 증권사에서도 매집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JP모간은 코스피 지수 5천을 예상하고 있는 증권사죠. 자, 이 회사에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건 자, 그만큼 고영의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요런 점 참고하셔서 개인들 사면서 서로 종목 헐뜯고 막 사지 마라, 끝났다 이런 얘기 듣지 마시고 뭐 외국계 증권사나 그 기관에서 얼마나 사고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더 좋아요. 자, 확인하셨다면 자, 매수와 매도 타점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